드디어 안 만든 부분을 찾았네요.
너무 무서워. 잠깐, 진짜 진짜 무서워요.
아, 여기 달 옷 자켓 입고.
아, 진짜 너무 무서워.
동물철권, 메탈슬러그랑 스노우브라더스.
하나도 모르는데.
진짜로?
저는 이제 보글보글.
보글보글 해보자. 시작. 황 이렇게.
왕.
철권.
철권.
네.
철권 대표적으로 철권이 시대를 풍미한 그런 대표적인 게임이고, 그리고 킹오브파이터. 네, 이거 두 개는 남자들의 상징이죠.
킹오브파이터를 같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는 그때 그냥 예쁜 여자애져가지고 걔 이름 뭐지?
춘리?
마이. 우리가 이제 성인물을 접할 수가 있는 게 킹오브파이터였는데 <laughs> 가슴이 이렇게 가지고
캐릭터 가자.
やだな。
중요한 건 미친 이오리. 미친 이오리를 불러낼 수 있냐 없냐. 여기서 이제 클래스가 나뉘는데, 하긴 그때는 전수를 잘 안 해줬어요, 그걸.
솔직히
왜냐면 막 되게 빨리 해. 야, 이거 어떻게 했어 하면 안 알려줘. 이렇게 갔다고.
이오리. 제가 원래 이오리를 제일 많이 썼거든요. 여기 뒤에 달 하나 그려가지고.
너무 무서워. 잠깐, 진짜 진짜 무서워요. 잠시만.
하고 눕혀, 애를 눕혀, 눕혀서 헤이 어 하면 애가 딱 일단 <laughs> 이러면 게임 끝.
솔직히 좀 너무 어색해요. 내 앞에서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진짜.
그리고 그 비행기도 있어. 이렇게 하는 게임이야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게임. 여기서 이렇게 뾰뾰뾰뾰 이렇게 쏘다가 나중에 왕 비행기 하나 뜨는데 여기서 필살기 이렇게 빵 싹쓸이 한번 쫙 하는 거 있어. 드디어 안 만든 부분을 찾았네요. 절 이해해주지 못하고 있어요.
그리고 그거 베이비 컴온베이비.
컴온베이비 좋지.
아,
이건 이제 약간 소화시킬 겸 친구들이랑 가가지고. 자, 레디. 자, 노접기 시작. Ready, go. 이거 알지? 힘들어서.
그렇게까지.
진짜 이렇게 하다가 힘들어서 하다가.
요거는 좀 아픈데.
근데 그 애기가 너무 비현실적으로 징그럽게 생겼어.
그 뭐야?
너무 웃긴 얼굴이 이만하고 몸도 이만하고.
아, 난 그건 알아. 그 애기 기어가는 거, 빨리 가는 거.
그래.
아! 뺨 때리기!
빰 때리고.
미안하다.
뺨 때리기 기억나. 뺨 때리기 조금 잔인한 것 같아, 지금.
그게 나한테 좀 맞았어. 야한 게임 있었잖아. 땅 따먹기라고 막 이게 뭐 이렇게 이거를 완료하면 이렇게.
처음 알았는데? 난 스타크래프트 땅 따먹기 나와. 어. 이게 오락실에 있었다고요?
나는 그러고 내가 그런 거 왜 이렇게 좋아하지? 난 그런 게 너무 쾌감이 느껴져. 이게 딱 할 때마다 이렇게 보이잖아.
어, 진정한.
아, 여자 보는 게 재밌어, 나는.
진정한.
네가 그거잖아. 철권의 제왕.
일단 철권 하면은 태그였지, 태그.
태그. 근데 얘가 진짜 철권은 진짜 잘하는데 그 기술을 고급 기술을 쓰는 게 아니고 꼬람하게
그 말을 바꿔 말하면 아니지.
얌생이처럼. 얌생이같이 생겨가지고 얌생이처럼 섬세하다.
바꿔 말하면 섬세하다.
오케이.
섬세하다.
얘가 진짜 섬세하게 잘했어, <laughs> 게임을. 그리고 캐릭이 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입문할 때 스모.
스모 알지?
스모.
스모 알지?
그 대각선 밑으로 손하면 어떻게 되노?
가자, 가자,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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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둘.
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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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이거 한 시간 동안 이래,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했다고.
그렇지. 두드려 맞았다, 그 선배한테.
그래. 이거 하면 안 된다.
폴.
폴. 아, 폴 많이 했지.
폴은 빠질 수 없지.
알지?
어.
아.
아, 근데 폴 한창 했을 때 손목 터널 증후군 생겼어.
그리고 오락실은 남자애들이 꼭 게임하고 있으면 자기들 야, 내가 진짜 깨줄게, 이거 깨줄게. 나 같은 애들 게임 못하니까 하면
맞아, 맞아.
이렇게 하면서.
예전에 같이 게임장 갔잖아. 뭐야, 싸우는 게임 했었잖아. 근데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겼잖아.
그랬다. 그랬어?
져준 거야? 왜?
야.
반응을 좀 해.
기억이 잘 안 나.
아, 너랑 갔어.
어떤 남자야?
아니, 너랑 갔다고.
보고 있니?
<laughs> 다른 남자였나?
그런데
기억이 잘 안 나.
저 글러브 좀 하나 갖다 줘.
아, 쿵쿵 싸움. 이거 아니야. 이거.
아, 안다, 안다, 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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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노, 와노.
아니. 이거 갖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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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 파란색이다, 이 파란색.
야, 밟아야 된대, 알지?
계속, 계속, 계속 눌러라. 내 거 밟지 말아. 이거 밟으면 안 된다. 밟으면 안 된다고. 아! 왜 다가오노?
와노.
이거 풍선 하나면은 살릴 수 있대, 나중에 보너스 판에. 아!
야, 야, 조심.
아!
아이씨.
<laughs> 다가오지 마라, 지금.
돌았나, 이거.
<laughs> 네가 살아왔다. 위에서 놀아야 된다. 위에서 다가오지 말라 했다. 가라, 가라, 가라! 놀았나!
스타트.
나 모르는데, 방법?
나 키도 알아봐야 돼.
우와, 귀여워.
아, 이게 점프다.
올라가?
이게 점프. 기다려봐.
뭐.
이게 점프. 이게 총 쏘는 거네.
오, 잠깐만. 나 핑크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<laughs> 귀여워. 야, 야, 야.
기다려, 기다려봐. 삭스 해야 돼.
잠깐만, 어려운데?
삭스 해야 돼. 안 돼!
너 잘한다.
안 돼, 안 돼.
잠깐만.
내 거야, 저거! 살짝.
아니, <laughs> 나 한 발짝 늦어, 자꾸.
아, 먹었다. 아하하하.
이거다, 이거다.
이 노래다, 이 노래다.
오케이. 오씨.
욕은 하지 마시고.
아, 욕 안 하고요.
저걸 왜 안 먹어?
이거 여기서 점프해서 가려고 하지.
못 가는 거 아니야?
그러게, 아유.
끝났어. 에휴.
에휴. 아유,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. 아유. 이것도 어떻게 올라가나?
이미 늦었어.
아유. 아! 에이.
언니 아랫집에서 올라올라.
아, 조용히 해.
언니나 조용히 해! <laughs> 아니, 굳이 안 먹어도 돼.
아이.
막 여기서 톡 요런 거, 요런 스킬 이런 건 제껴주고, 짜잘한 건 안 먹는다 제껴주고,
오, 씨, 뭐 하수가 안 들어가나?
여기서 중요한 건 보너스 먹고, 그리고 하수구까지 들어가는 두 개.
어, 좀 잘하네?
그래 그래 그래.
어, 이건 인정, 진짜 솔직히.
그거 말이야, 장인이지.
어, 한 개 남겨두고 가는 센스가 있네.
그치 그치 그치.
어.
이런 거는 가뿐하게 이렇게 넘겨주고, 여기서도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딱 구분된다고. 5천만 점. 아!
뭐,
<laughs> 잠깐만, 내 손가락이 오늘 좀 애꾸네.
난극 탐험.
남극탐험. 남극탐험 있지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다가 그 깃발을 딱 먹어. 무지개 깃발 딱 먹으면 하다가 그 이제 두더지 나오고 그냥 땡땡땡땡땡 이렇게 된다고. <laughs> 알아?
아, 네, 진짜 알겠다. 네 표현 진짜 잘한다.
알아? 그래, 잘하지?
네 표현 진짜 잘한다.
하다가 중요한 건 날 때 가생이로 날아야 돼. 그러면 두더지가 안 걸려. 그래서 그걸 조심하면 돼.
와, 순간에 게임 한 판 한 것 같다.
그렇지.